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소식에 접한 전체 당원들과 인민들은 팔십 일 전투를 힘있게 전개해서 당 제팔 차 대회를 높은 사업 실적으로 맞이해갈 불타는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소식을 듣고 격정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를 또다시 승리로 부르는 그런 가슴 뛰는 소식, 팔십 일 전투를 전개할 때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당 제팔 차 대회를 앞두고 팔십 일 전투를 우리 당이 호소했습니다. 우리 전체 당원들 그리고 인민들의 한결같은 의사와 염원을 그대로 반영한 당중앙의 결심을 저는 전폭적으로 지지 찬동합니다. 지금도 생각납니다. 예, 당 제칠 차 대회 때도 우리 칠십 전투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온 나라가 얼마나 부글부글 기적과 혁신으로 들끓었댔습니까? 승리를 더 큰 승리로 또 기적을 더 큰 기적으로 이어나가면서 혁명의 새로운 도약기를 이뤄나가는 것은 우리 당의 일관한 투쟁 방식입니다. 당대회를 맞이할 때마다 거창한 사회주의 대건설 전투를 벌여서 위대한 전변을 안아온 이것이 바로 우리 당의 역사이고 오늘 우리 당원들, 우리 인민들의 자랑스러운 투쟁 전통이 아니겠습니까? 혁명의 중대한 전환적 계기 때마다 인민을 향도하는 백전백승 우리 당에 대한 정말 절대적인 신뢰가 이 가슴에 지금 꽉 차 넘치고 있습니다.
팔십 일 전투로 부른 당이 호소를 심장으로 접수한 우리 김천리 노동계급은 실험관 난감이 어, 지난 기간에 못지않게 중중첩첩으로 막아나서지만 우리 당이 안겨진 연속 공격 정신으로 기어이 맞받아 뚫고 나가 팔십 일 전투를 승리적으로 결석함으로써 설강대 증산으로 당중앙을 결사보유하겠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에서 팔십 일 전투의 기본 목적과 그것도 이 기간 견지하여야 할 주요 원칙, 수행하여야 할 군별 목표들이 다 제시되었으니 승리는 이미 확정적입니다. 우리 당중앙의 구상과 결심은 언제나 과학이고 승리이다. 이걸 실생활을 통해서 진리로 새겨하는 우리 인민입니다. 그래서 팔십 일 전투에서도 우리 미곡리가 충전포성을 돋칠 신심도 높이 이렇게 종합수학계의 동험을 더 세차게 울려가고 있습니다.
팔십 일 전투를 벌일 때 대한 이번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 찬동합니다. 교육을 우리 미래를 맡아줄 수 있는 교육으로 만들기 위한 새로운 목표들을 더욱 면밀하게 세우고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중심을 두고 사업을 더욱 진취적으로 전개해 나가려 합니다. 그래서 당 제팔 차 대를 뚜렷한 사업 실적을 안고 마청하겠습니다.
팔십 일 전투가 곧 시작된다는 이 소식에 접하고서 이 가슴도 벅차고 또 이 책임적이고 중대한 결심을 내린 우리 당중앙의 호소를 우리 보건일꾼들이 과연 어떻게 받들겠는가 하는 생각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지난 시기 이 백 일 전투, 이백 일 전투를 비롯한 수많은 전투들에서 우리 당을 받들어 온 역사의 전통이 지금 우리를 또 새로운 승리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건일꾼들은 이번 팔십 일 전투 기간에 사회주의 보건 혜택이 인민들의 피부에 직접 가닿게 하라고 한 우리 당의 인민적 시책을 실천으로 받들어갈 이런 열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전투 승리는 시작 전에 마련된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전투기간 당에서 제시해준 부문별 목표들을 결사 관철하기 위한 그런 실무적인 방향과 방도들에 대해서 벌써부터 심도 있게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과에서도 이번 팔십 일 전투 기간에 치료사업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가져오고 또 특히는 이번 기회에 간의 모든 의료 일꾼들이 의학적인 자질, 어, 기술 실무적인 자질을 한 계단 더 높이는 바로 그런 의의 있는 계기가 되게 하려고 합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세 체험하여 짐바브웨 아프리카 민족동맹 애국전선당 중앙위원회와 민주공고 재건 및 민주주의를 위한 인민당 전국위원장인 전 대통령 조제프 까빌라 까방게가 오일 꽃바구니들을 보내왔습니다. 꽃바구니들의 댕기에는 조선노동당 위원장 김정은 동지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세 즈음에서 김일성 김정일 기금 리사회 공동리사장 전희혼, 명예부리사장 세철군, 리사 김손, 명예리사들인 최동문 구견양이 오일 꽃바구니들을 보내왔습니다. 꽃바구니들의 댕기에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한편 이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김일성 김정일 기금 중국 단동지부와 기금 회원들인 량종웅 부부, 최동군 부부, 림근남, 방화, 존하경, 조빈, 리애란, 리종원, 당예명, 최동주, 박명독, 배금촌, 안드레이 모르게리 꽃바구니들을 보내왔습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 경축 대표들이 만경대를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먼저 열렬한 애국자들이신 김보윤 선생님과 리보이 여사이며 불여불굴의 혁명투사이시며 우리나라 반일민족해방운동의 탁월한 지도자이신 김용직 선생님과 우리나라 여성운동의 탁월한 지도자이신 강반석 여사의 묘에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묵상했습니다.
만경대 혁명사적관을 찾은 대표들은 주체 태양으로 솟아오르시어 조국과 인민, 시대와 역사 앞에 싸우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과 만경대 혁명 일가분들의 고귀한 생애를 가슴 뜨겁게 새겨안으면서 전시된 자료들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보았습니다. 이후 만경대 고향집을 찾은 이들은 고향집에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주의 깊게 보면서 위대한 수령님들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주체혁명 위업 수행의 모든 것을 다 바쳐갈 교리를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 경축 국가미술전람회 승리와 영광의 칠십오 년 개막식이 오일 옥류전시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문화예술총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김인범 동지, 미술창작기관 일꾼 창작가들, 시안의 근로자들이 참가한 개막식에서는 개막사가 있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후 참가자들은 전람회장을 돌아보았습니다. 조선노동당의 창건과 강화발전에 영원불멸한 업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존귀하신 영상을 정중히 모신 국보적인 명화들이 전람회장에 모셔져 있습니다. 전람회에는 또한 만수대 창작사, 중앙미술창작사를 비롯한 중앙과 지방의 미술창작기관 창작가들과 애호가들이 창작한 조선화, 유화, 조각, 수예, 공예 등 수백 점의 우수한 미술작품들이 출품되었습니다. 국가미술전람회는 십일월 삼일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 경축 중앙산업미술전시회가 개막됐습니다. 오일 내각부총리 리수호 동지, 위원회, 성 중앙기관 책임일꾼들, 산업미술부문 일꾼들, 창작가들 등이 전시회장을 돌아보았습니다. 인민사랑의 위대한 헌신, 이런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주체 백일 이천십이 년 사월부터 주체 백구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 기간에 지도해 주신 구백팔십여 점의 대표적인 도안들과 지난 전시회들에서 우수하게 평가된 오백팔십여 점의 도안과 모형 등이 전시됐습니다. 우리식의 지하 전동차와 무궤도 전차, 트락토르, 화물자동차, 궤도전차를 비롯한 도안들과 모형들은 당의 영도 밑에 굳건해지는 우리의 자립경제 토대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긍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전시회는 십일월 상순까지 진행됩니다. 당의 영도 따라 주체조선의 강용한 기상을 더 높이 떨치자.
자력부강 자력번영의 활로를 열어나가자.
당의 웅대한 구상을 받들어 자력부강 자력번영의 활로를 열어나가기 위한 청진군길에서 강원 땅에 이천 군민발전소가 새로 일떠서 준공했습니다. 강원도 정신의 창조자로 내세워준 당의 하늘같은 믿음과 기대를 새겨안고 도안의 인민들과 건설자들은 수령의 유훈 관철전, 당정책 옹이전에 산악같이 떨쳐나 불굴의 정신력과 견인불발의 의지로 막아서는 애로와 난관을 뚫고 이천 군민발전소를 훌륭히 일떠세웠습니다. 이천 군민발전소가 짧은 기간에 건설돼서 전력 생산을 늘려 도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이바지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믿음직한 토대가 마련됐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영도와 크나큰 배려에 의해서 완공된 이천 군민발전소 준공식이 오 일에 진행됐습니다. 내각 부총리 동정호 동지, 관계부문, 이천군 일꾼들과 근로자들, 발전소 종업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준공식에서 연설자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나라 일에 그처럼 바쁘신 속에서도 이천 군민발전소를 비롯한 강원도의 여러 군민발전소 건설에 깊은 관심을 돌리시며 공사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이천 군민발전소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설비 관리, 물 관리를 짜고 들어 전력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함으로써 도의 경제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이바지할 데 대해서 그는 언급했습니다. 또한 연설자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영도를 충성으로 받들며 강원도 정신을 총폭발시켜 당창건 일흔다섯 돌을 맞는 뜻깊은 올해를 승리적으로 결속함으로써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새로 건설된 발전소를 돌아봤습니다.
전당 전국 전민이 팔십 일 전투를 힘있게 벌여서 당 제팔 차 대회를 빛나게 맞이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소식에 접하고 각지 피해복구 전투장들이 세차게 들끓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일 수도당원사단 피해복구 전투 현장입니다. 전당 전국 전민이 팔십 일 전투를 힘있게 벌려서 당 제팔 차 대회를 빛나게 맞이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소식에 접한 전체 전투원들은 새로운 신심과 용기 넘쳐서 오늘의 피해복구 전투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당대를 맞이할 때마다 사회주의 대건설 전투를 벌려 승리에서 더 큰 승리, 기적에서 더 큰 기적을 안아온 것이 우리 인민의 자랑스러운 투쟁 전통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대대안의 모든 지휘관들과 전투원들은 당에서 바라는 높이에서 피해 복구 전투를 최상의 수준에서 질적으로 끝낼 불타는 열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당면하게는 팔십 일 전투로 부른 당의 의도를 모든 돌격대원들이 자기 뼈와 살로 심장 깊이 새기고 속도 일면에만 치우치면서 질보장에 관심을 돌리지 않고 있는 폐단들을 극복하고 뭐 질보장이자 곧 당에 대한 충실성이 높이라는 것을 깊이 인식시키기 위한 교양사업을 초입식으로 집처식으로 강하게 벌려서 살림집들을 자기 고향마을 자기 살림집을 꾸리는 심정에서 알뜰하고 책임적으로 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김책시 살림집 건설 현장입니다. 지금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소식에 접한 제이 수도 당원사단 전체 전투원들은 당창건 일흔다섯 돌을 빛나게 경축하고 당 제팔 차 대회를 자랑찬 투쟁 성과로 맞이할 열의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우리 강동지구 당원연합교선의 전투원들은 당 창건 일흔다섯 돌을 향해 맹렬한 전투를 벌이던 그 기세를 조금 더 늦추지 않고 새로운 각오와 열의를 더욱 배가해서 팔십 일 전투에서도 용이로운 승리자가 되어 당 제팔 차 대회를 궁지 높이 떳떳이 맞이하겠습니다.
팔십 일 전투를 힘있게 벌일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 회의 결정을 받아하는 우리 평양시당위원회 대대 전체 전투원들의 가슴은 세차게 끌어넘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당 제팔 차 대회를 향한 팔십 일 전투에서 최종의 수도 당원 사단의 영예를 남김없이 과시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당적 전국가적으로 당 제팔 차 대회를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기 위해 연말까지 팔십 일 전투를 전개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구 차 정치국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지금 여기 검덕강업연합기업소 안의 전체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당창건 일흔다섯 돌을 승리와 전진의 대경사로 빛내고 그 기세를 더욱 앙양시켜 올해 투쟁을 자랑스럽게 결속하기 위한 총돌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검덕이 노동계급은 정치국 회의 과업 관철을 위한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 나섰습니다. 우리는 대중이 앙양된 정신력을 총폭발시켜가지고 피해지역 산림집 건설과 신부지구 침수복구를 지단기간 내에 끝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연합청년동맹의 일꾼들을 포함한 수십 명의 초급 일꾼들로 돌격대를 조직하고 여기에서 수백 리 떨어진 곳에서 한 주일 남짓한 기간 수백 리방의 원목을 생산 보상하여 연합기업소가 맡은 산림집 건설을 하루빨리 끝낼 수 있는 확고한 전망을 열어놨습니다.
여기는 조선인민군 리명철 속부대 군인건설자들의 포천군 추동구 산림집 건설 전투 현장입니다. 보십시오. 조국이 지켜본다, 인민이 지켜본다. 이 글발에 다 실려 있습니다. 조국의 믿음에 충실하고 인민의 기대에 보답하리는 이곳 부대 군인건설자들의 거침없는 신념과 의지가 이 글발에 다 실려 있습니다.
피해적 인민들이 더 좋은 살림집, 더 좋은 환경에서 살게 하시기 위하여 그토록 마음쓰시는 은파군 대청이와 금천군 강북리에 이어 또 얼마 전에는 김학은 피해복구 현장을 찾으신 경애하는 최고 사령관 동지, 정말이지 인민의 불행 앞에서는 그토록 가슴 아파하시고 인민들에게 행복을 안겨주게 되었을 때는 그래도 기뻐하시는 경애하는 최고 사령관 동지의 영상을 텔레비전 화면으로 배우면서 솟구치는 격정을 느낄 없었습니다. 우리는 인민사랑의 순간 뜻을 받들어 여기 허천군 피해 복구에서도 자랑찬 승리 포성을 우리가 제일 먼저 완림으로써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 승리의 보고, 완공의 보고를 꼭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허천군 피해복구 건설에 동원된 단천발전소 건설자들의 결사관철의 투쟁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감명을 안겨주었습니다. 비록 노래는 잘 부르지 못하지만 거듭거듭 재청을 요구하는 군인 건설자들과 돌격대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기량이 모자라는 것만 같아 안타까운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여기는 피해 복구역 철강제 제작 불꼴로 청진강제 공장입니다. 이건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지금 철강제 생산을 위한 생산적 업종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원료와 자재 부담을 생산이 확고히 앞세움과 함께 기술자 진공 능력을 높이고 생산 공정관리 마무리를 치밀하게 짜고 들어서 예, 지난 시기에 비해 생산 능력을 두 배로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영양군도 피해복구 전투의 참전사한 자세에서 한 차지 세문이라도 더 뽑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병공들 역시 기술관리를 짜고도 가일로와 아병계 망가동 망발을 보장하여 각종 규격의 아병강제를 질량적으로 깡깡 생산하여 피해복구장으로 지금 보내주고 있습니다.
량강도에서 피해 지역에 대한 지원 사업을 적극 벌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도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성의껏 마련한 많은 생활 필수품들을 피해 지역 인민들에게 보내줬습니다.
당 창건 일흔다섯 돌을 앞두고 평안남도 안의 탄광들에서 벨트 컨베이어 운반계통이 신설 및 개건 공사를 끝내는 성과를 일으켰습니다. 우선 천성 청년 탄광에서는 수천 미터에 달하는 방대한 벨트 컨베이어 운반계통의 개건 공사를 끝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탄광에서는 종전에 있던 벨트 컨베이어를 개건할 높은 목표를 세우고 연초부터 완강하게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십여리나 되는 벨트 컨베이어의 로라를 보다 효율적인 수지 로라로 전부 교체했고, 그리고 또 벨트판도 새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수천 개나 되는 벨트 컨베이어의 상부, 하부 로라 설치 틀들도 모두 새로 교체했는데, 이 교체 작업을 우리 탄광에서는 현행 석탄 생산을 보장하면서 진행했습니다.
벨트 컨베이어 운반계통이 개건돼서 이곳 탄광의 운반 능력은 일 점 삼 배로 높아졌습니다.
독천 탄광에서는 현행 생산을 내밀면서 연초부터 수천 미터의 벨트갱 굴진과 확장 및 피복공사, 지상 노반 닦기를 입체적으로 내미는 한편 독천 탄광기계 공장과의 긴밀한 연계 밑에 설비 가공과 조립을 따라 세워서 벨트 컨베이어 운반 계통에 대한 시운전을 성과적으로 보장했습니다.
한편 인포 청년 탄광에서도 벨트 컨베이어 운반 계통을 건설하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방대한 구간의 벨트 컨베이어 운반 계통이 새로 꾸려져서 이곳 탄광의 석탄 운반 능력은 종전보다 일 점 사 배로 높아졌습니다.
절세비인들의 불밀의 령도업적이 뜨겁게 깃들어 있는 대홍단군에서 감자 수확기를 비롯한 기계화 수단들의 가동률을 최대로 높여서 감자 수확을 일정 계획대로 내밀고 있습니다.
감자 수확을 적기에 끝내는가 못 끝내는가 하는 것은 감자 종합 수확기를 비롯한 모든 운전 설비들이 만가동을 어떻게 보장하는가 하는 데 달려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감자 종합 수확기와 자동차, 트랙터에 대한 수리 정비를 말끔히 끝내고 감자 캐기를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트랙터 운전수들과 자동차 운전수들 그리고 기대공들이 책임성과 역할을 높여 매일 이천여 톤의 감자를 캐서 감자 가공공장에 실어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벽동군과 동창군에서 많은 산열매를 따들이고 있습니다. 군안의 모든 산들을 황금산 보물산으로 전변시키는데 많은 힘을 놓은 벽동군에서는 모두가 떨쳐나서 매일 많은 양의 산열매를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산열매는 그만하면 괜찮았는데 올해는 그보다 그 더 많은 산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에 맞게 군에서는 한 알의 산열매도 손상되지 않게 거둬들이도록 적삽을 빈틈없이 예, 짜고 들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는 산열매를 그대로 운반하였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게 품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산열매를 채취한 다음에 말린 상태에서 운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품도 적게 들면서 산열매가 손상되지 않고 또 운반하는 데서도 아주 편리하였습니다. 산열매 수확이 시작돼서 현재까지 수백 톤의 산열매를 거둬들였는데 날이 감에 따라서 그 수확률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창군에서도 산열매 수확이 한창입니다. 군에서는 산열매들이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조건에 맞게 작업 조직을 면밀하게 짜고 들면서 매일 밤과 찔광이를 비롯한 갖가지 산열매들을 수확해서 제때에 실어드리고 있습니다.
황해북도의 산들에 꽁과 노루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라의 자연보훈을 보호하고 늘려나갈 때 대한 당의 뜻을 받들고 해마다 꽁과 노루를 비롯한 동물들을 증식시키는 사업을 군중적인 운동으로 힘있게 벌려온 도안의 근로자들은 올해에도 많은 꽁과 새끼 노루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최근 도안의 시군들에서 놓아준 일만여 마리의 꽁과 수백 마리의 노루가 도안의 산들에 보금자리를 폈습니다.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뜨거운 애국의 마음에 떠받들려 황해북도 산들의 풍치는 더욱 수려해지고 동물 자원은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대유행 전염병 전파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외신 보도에 의하면 오일 현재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삼천오백육십구만 천사백구십여 명, 사망자 수는 백사만 오천팔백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최근 아시아에서 전염병 피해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감염자 증가 속도를 보면 첫 감염자가 발생한 때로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백십삼만여 명을 기록했던 감염자 수가 유월에는 이백삼십만여 명, 칠월에는 사백이십구만여 명, 팔월에는 칠백팔만여 명, 그리고 구월에는 천육십삼만여 명을 기록했으며 시월에 들어와서도 불과 오일 동안에 약 오십오만 명이나 늘어나 천백십팔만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아시아의 총 감염자는 천백십팔만 천삼백팔십여 명, 사망자는 이십만 삼천백이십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아시아에서 감염자 수가 제일 많은 인디아에서는 오일 하루 동안 오만 구천팔백구십여 명의 감염자와 팔백팔십여 명의 사망자가 떠들어나 전국적인 감염자 수는 육백육십팔만 이천칠십여 명, 사망자 수는 십만 삼천육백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대유행 전염병의 전파를 막기 위해 이란 대통령은 삼 일 사람들 사이의 간격을 철저히 보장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방역 규정들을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는 방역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벌금이 적용되며 이라크와의 모든 국경 통과 지점들이 폐쇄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한편 팔레스티나에서는 국가 비상사태 기간이 삼십 일간 연장됐다고 합니다. 이것은 여덟 번째로 되는 연장 조치라고 합니다. 다음, 세계적으로 피난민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유엔 피난민 고등판무관 사무소는 무장분쟁 등의 후과로 말미암아 세계적인 피난민 수가 지난해 말 현재 칠천구백오십만 명에 이르렀다고 하면서 이천십삼 년 말부터 그 수는 최고 기록을 계속 갱신하고 있다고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지난해 어린이 피난민 수는 천구백만 명으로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국제이민기구는 이천십사 년부터 올해 삼월 초까지 유럽으로 넘어가던 도중에 지중해에 빠져 목숨을 잃은 피난민들의 수가 이만여 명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사회계는 타국에서 정처 없이 피난길을 이어가야 하는 피난민들의 비참한 처지를 수수방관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나라의 연구사들이 수지를 먹는 분해 효소를 개발했습니다. 인간 생활 과정에 대량적으로 생겨나는 수지 오물은 수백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흘러서야 분해되며 그 과정에 산생되는 독성 물질로 해서 생태 환경과 사람들의 건강이 심히 파괴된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사들은 새로운 분해 효소를 이용한 수지 오물 처리 방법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연구사들은 폐기된 후 자연적으로 분해되기 매우 힘든 물질인 수지를 생물 분해의 방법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도를 모색하던 과정에 수지를 먹는 분해 효소를 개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효소는 이전 시기의 것에 비해 그 분해 속도가 여섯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